사라졌다면 인심이야. 어? 쟤 걔 아닌가? 야, 좀 무서운데? 야, 분위기 졸라 음산한데요, 그냥? 1990년 서울. 나는 조현병 환자다. 흐릿한 환각의 환청이 이젠 일상이다. 하지만 요즘 그 환각이 점점 길어지고 있다. 약을 먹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을 정도다. 조현병이 약간 다 위심하는 병 아니에요? L5가 조현병이라고? 아, 매일 기묘한 얼굴을 한 사람들이 약을 건넨다. 그들이 현실인지 환각인지는 구분할 힘조차 없다. 그럼에도 인연 조각을 모으는 일만큼은 이상하게 마음을 가라앉힌다. 이유는 모르겠다. 다만 그것만이 남은 유일한 희망처럼 느껴질 뿐이다. 이게 정말 치료라면 나는 얼마나 더 이 고통을 견뎌야 할까?
증세는 점차 호전되고 있습니다.
오?
앞으로 8일만 더 치료를 받으시면 정상적인 생활로 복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8일?
다만 집 안에서도 낯선 사람들의 모습이 보인다면 이는 환각 증상이 악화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즉시 처방된 약을 복용하시거나 조용히 방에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완전한 회복을 위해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지금은 조용하다. 목소리도 그림자도 없다. 이런 때라면 문을 열어도 되겠지. 매일 환각에 시달리고 있어. 보통의 경우엔 괜찮아. 다만 다음과 같은 환각은 주의해. 사라지지 않거나 날 쫓아오는 것 주의. 맞다면 기절해. 사라졌다면 인심이야. 아니, 안심이야. 환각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보이면 약을 먹을 것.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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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내가 찾고 있어. 내게 사라져줘.
으야고 삼박에 씨발아! 씨발년아! 씨발 이 새끼 뭐야 이거? 뭐 이렇게 생겼어요? 10개요? 안녕. 아! 뭐야 이거? TV가 켜져 있는데? 어? 쟤 걔 아닌가?
긴급 속보입니다. 경기도의 한 산속 별장에서 심각하게 훼손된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별장에서 다수의 의료도구가 발견된 점으로 미루어 보아 용의자가 현직 의사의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이 심하게 훼손됐다. 누가 이런 일을 저질렀을까? 아, 스토리가 귀에 안 들어오는데 이거 어떡해요? 물통 있음, 칫솔 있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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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감사합니다. 아이, 전재산 모니터링, 아, 감사합니다. 아니 무슨, 아이, 개고컬이야! 솔직히 들어갔는데 이거 나와 있으면 나 문 바로 열었다. 아이씨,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문 열게. 열면 되지 않을까요? 야! 보리를 만난 건 집 앞 바였다. 그녀는 그곳에서 노래를 불렀다. 아름다운 얼굴과 고운 목소리 나는 사로잡았다. 어쩌라고 씨발. 오, 뭐야 이거. 오, 불 꺼졌어. 님들아, 여기까지만 하면 안 될까요? 이거 좀. 사라지면은 문 열어주면 되는구나. 오케이, 이해했어. 이제 게임 이제 이해했어. 게임 족밥이네. 아! 안녕. 어? 아! 아! 어! 너무 가까이 가지 말 것. 씨발, 좆됐다 이거. 뭐가 있는데요? 뭐가 있는데? 아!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어! 와! What the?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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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6일. 야! 엔딩 얼마 안 나왔다. 엔딩 얼마 안 나왔어요. 드디어 엔딩 얼마 안 나왔어. 와! 어, 아! 오, 오, 아, 오, 아, 오, 아! 아! 아, 야! 아, 씨, 잘못 눌렀어. 아. 오케이. 프로게이머 갈게요. 프로게이머 갈게요. 후즈 더 윗살인가? 게임 이름이? 뭐 아무튼 내 프로게이머 갈게요. 원래 이런 게 있었나? 기억이 안 나지? 뭐야? 뭐 없는데? 아! 오, 뭐야? 끝났는데? 엔딩? 끝이야 얘들아. 드디어. 어? 저렴한 수술? 어, 뭐야 이거? 이거 이상해. 야, 끝났는데? 엔딩인데? 야, 벌써 엔딩? 야, 9일이면 끝났네. 이상하게 조용하다. 평소에 들리던 환청 없다. 엔딩이네요. 아니, 너무 쉬운데? 진짜 지랄하지 마라. 나 나가요. 아, 드디어 엔딩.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네, 후즈더 윗살인가? 아무튼 네, 뭐 그거.
밖으로 나오셨다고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혹시 증세가 더 심해지신 거 아닌가요? 약은 계속 드시고 계신 거죠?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곧 찾아뵙겠습니다.
아, 이거 싸! 어니야. 뭐 유리 깨지는 소리 나는데? 뭐야 이거? 아!
진엔딩 조건은 알려줄까?
약 먹어, 약 먹어. Day 2. 아, 뭐야 이거 또.
여긴 어디죠? 저기요, 의사 선생님, 누가 좀...
보리가 누구야?
아, 깨어나셨군요. 예상보다 빠르네요.
이게 뭐예요? 왜 묶여있는 거죠? 이거 풀어요! 당장!
풀 수 없어요. 당신은 조금 더 특별해질 예정이거든요. 물론 지금도 충분히 아름다우세요. 하지만 그 아래엔 진짜 완벽한 모습이 숨어 있다고 믿습니다.
뭐야, 얼굴 외형만 볼 때 졸라 이쁜데?
거울조차 알아보지 못할 만큼 아름다워질 겁니다.
뭐야?
쉬, 움직이지 마세요. 피부결을 망치잖아요. 계속 움직이시면 안 예뻐질 수 있어요.
아니 뭐야 이거 스토리가 있네 이 게임이. 오씨 알려나. 이거 더 해야 돼요? 여기까지 하면 안 돼? 아니 깨잖아요 솔직히. 아니 뭐 더 이거 뭐 이 게임 스토리 있는 것도 아니잖아. 제발 날먹. 날먹 패턴 하나만. 여기까지는 정상인데. 내가 예측해봄. 여기에서 이제 그 아기 인형 나올 듯.
뭐야! 9일 뭐야! 타코라는 사람도 그 의사한테 당한 걸까? 왼쪽 가세요. 일로 오세요. 무서움 강조 좆대네. 씨발려나. 어, 뭐야 이거. 어?
깨어나셨군요, 타쿠씨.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모발이식 수술 아주 기발한 방식이 떠올라서요. 직접 해드리려고 합니다. 딸도 이 모습을 보면 기뻐할 거예요. 이제 곧 당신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다쿠씨, 눈을 떠보세요. 수술은 아주 훌륭하게 끝났습니다. 자, 거울 한번 보시죠. 당신 자신도 당신을 알아보지 못할걸요?
아니 뭐야.
보리를 맡으셨던 고아원의 선생님이신가요? 보리가 지금 많이 아픈 상태입니다. 보리 수첩에 적힌 전화번호가 선생님뿐이었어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보리는 어떤가요?
보리가 선생님을 많이 찾고 있어요. 많이 의지했었나 봅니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네네, 바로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게 의사가 왜 나오는 건데 씨발. 또 뭐야 데이 1? 인형 조각을 반드시 찾아. 그냥 불은 이게 가서 보리의 소지품에 연락지 않았고 보리가 아프다는 핑계 그냥 더 찾아야 되나? 왜? 아 씨발. 아 뭐야 이거. 무당? 문신? 꿈이었나? 보리가 아니야 고문 선생까지.
가자. 끝났다. 끝났다. 날먹 패턴 나이스다. 9일. 인형이 더 이상 보이지 않는다. 정말 끝난 걸까? 이제 진짜 끝인가? 오! 아씨. 아. 아. 뭐야 이건 또.
여기 어디지?
설마 또 1일차?
당신들이 왜 여기에? 이게 뭐야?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이거 풀어! 당장!
네가 먹은 약은 천천히 네 뇌를 갉아먹는 독이었어. 환각에 빠져 허우적대는 네 모습을 보는 게 정말 즐거웠지.
우리가 겪었던 고통과 절망, 이제 네 살과 뼛속까지 스며들 거야.
야, 이거 그거네.
넌 구원자가 아니야. 거야.
야, 주인공이 위사였구나?
기대해. 우리 작품을.
아, 맞네. 아, 주인공이 위사였던 거네. 주인공이 흑막이네, 이거. 야! 야, Who's the Door. 아, 2000년 서울. 야, 잘 만들었는데요?
끔찍한 인체 실험의 가해자가 실종됐다고요?
그렇습니다. 종신형을 받았던 김모 씨가 10년 전 논란 속에 가석방된 뒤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아,
가석방 배경에 윗선과의 의료기록 거래 의혹도 있었죠.
네, 당시 인권단체들은 결정을 강하게 반발했고 실종 이후엔 유족이 납치했을 가능성까지 제기됐었습니다.
그로 인해 그의 과거가 다시 재조명을 받았었죠. 인체 실험이라는 이름 아래 자행된 잔혹한 범죄들 말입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그런 짓을 할 수 있다니 믿기 어렵습니다.
요사님도 인체 실험 당해서 오이랑 고추에 털이 난 건가요?
네, 결국 이 사건은 미제로 남았고 김 씨의 행방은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아가리 담으세요.
과연 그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이상 사건 파일이었습니다.
야, 잘 만들었는데?
정말 김 씨는 어떻게 된 걸까요?
어떻게 됐어?
글쎄요. 아마도 제명에는 못 살았을 겁니다. 솔직히 그런 사람은 똑같이 잔인하게 벌 받아야죠. 찍고 망가뜨리고 토막내고 당한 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똑같이 최대한 고통스럽게 해줄 겁니다.
제명에는 못 산다.
저라면요.
야, 주인공이 그 세 명한테 저질렀던 짓을 다 똑같이 했네. 야, 근데 상대도 개쩐다. 저거 의사만이 가능한 그거 아니에요? 상대 뭐 의사야? 저 오겠노 씨발. 감지한 환각 57개, 숨은 환각 4개, 남은 거 5개. 아박. 자, 일단 오늘은 이제 뭐야 이거, 이 게임 이름 뭐지? 네, 아무튼 후즈 더 에도어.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네 진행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이게 한국 게임이라고? <clears throat> 한국 게임이라고요 이게? 한국 게임? 존나 잘 만들었다. 확실히 무섭고 분위기가 남달랐음. 8번 출구 같은 느낌의 게임이지만 틀린 그림 찾기 같은 요소와 스토리를 짤막하게 잘 풀어서 재밌는 공포게임이었다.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스카이가!